안녕하세요. 대전 오메가교회 건축 디자인과 시공 감리를 맡았던 tbd 김태현 건축가입니다. 우선 오메가교회 입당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교회 건축은 단순히 멋진 건물과 공간을 창조하는 행위와 결과를 넘어서 하나님의 방식을 통해 모든 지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성경적인 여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여정에는 하나님의 방향을 분별하는 기도, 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인내, 그리고 끝까지 협력하는 관계가 필요합니다. 저는 오메가교회 프로젝트의 이 여정 속에서 황성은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부교역자님들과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깊고 분명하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건축인, 건축이란 건 계약서의 내용이나 기술적인 도면뿐만 아니라 건축가와 건축주의 상호 신뢰로 다듬어지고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건축주의 입장에서 본다면 디자인에 대한 참여 욕구는 높으신데 건축가의 의도를 인내로 존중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오메가교회는 목사님과 사모님을 중심으로 해서 디자인 과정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높은 미적 감각을 가지고 계셨고 동시에 절제와 인내를 갖추신 아주 수준 높은 클라이언트였습니다. 저는 건축가로서 이런 분들과 함께 협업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나도 큰 감사와 은혜였습니다. 역시 좋은 건축과 좋은 건축가는 좋은 클라이언트가 만드는 것 같습니다. 거의 사십 년 동안 세계를 돌면서 많은 프로젝트를 경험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우리 황성원 목사님은 제가 평생 만난 클라이언트 중에서 단연코 top class입니다. 저만 그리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건축가의 삶은 그리 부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것과는 좀 다르고 상당히 가난하고 배고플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와 제 팀이 이 길을 걷는 이유는 아름답게 만들어진 곤-, 건축 공간을 행복하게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의 기쁨을 보면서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오메가교회 프로젝트는 건축주와 건축가 그리고 시공팀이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디자인과 시공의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기쁨이었고 그 결과물도 저 나름대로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교회 디자인과 관리 과정이 성경의 출애굽기와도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방향 설정, 불기둥과 구름 기둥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함께 걸어준 아론 같은 많은 동역자들, 매 단계마다 중요한 선택과 결단이 있었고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습니다. 출애굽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도착한 것이 끝이 아니었던 것처럼 교회 건축도 준공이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진짜 디자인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오메가교회 디자인의 키워드는 adaptability와 flexibility, 포용성과 유연성이었습니다. 공간을 필요 이상으로 구획하지 않고 그때그때 교회가 사용하시는 니즈를 반영하면서 바꾸고 가꾸고 또 진화할 수 있는 포용적이고 유연한 공간 구조를 만들고 그러한 공간 속에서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하시면서 힘찬 생명력을 가진 나무처럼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지 오메가 교회란 건축의 씨앗을 심어드리고 교회가 원하시는 작은 묘목을 키워드렸습니다. 이제부터 이 작은 묘목이 오메가 교회의 모든 예배와 교회의 모든 지체들과 지역 커뮤니티의 삶을 통해서 멋지게 자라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의 집이자 세상을 품는 공동체의 터전으로 자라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제부터 이 나무가 오메가 교회의 예배와 교회의 모든 지체들과 지역 커뮤니티의 삶을 통해서 멋지게 자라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의 집이자 세상을 품는 공동체의 터전으로 자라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와 제 팀도 앞으로 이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언제든지 오메가 교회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 귀한 공간이 만들어질 때까지 함께 수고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모두 감사드립니다.
사닥다리 건설의 나성민 대표님과 현장 소장님을 비롯한 모든 시공팀 고생 많으셨습니다. 공사 기간 내내 열정과 성실함으로 감리 업무를 감당해 주신 tbd 류명한 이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기도로 중보하면서 제게 힘과 디자인 커멘트를 나누어 주신 tbd 서정희 대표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민병기 대표님, 이창현 대표님, 유범석 대표님, 디자인 팀장님들, 또 모든 디자이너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지난 삼 년여의 짧지 않은 여정 동안 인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면서 부족한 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의 끈을 끝까지, 정말 끝까지 놓지 않으신 황성훈 목사님과 사모님, 부목사님들과 모든 성도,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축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